저희는 무슨 수업 중이죠?
주말에 알려주자.
<laughs> 왜 저래?
저희는 지금
드라이 헤어 스타일링 수업입니다.
그렇습니다. 제 머리는 스타일링 못해요.
<laughs> 왜?
내가 일본 브이로그도 찍어.
에어팟 샀다?
진짜? 어. 아이씨. 정말.
욕하지 마. 짠! 나 아이폰. <laughs> 다시, 다시. 나 못하겠어. 나 에어팟 샀다.
여기까지 하래. 난 여기까지 교수님 말 들어야지.
썸네일, 썸네일. 자, 저희
민수야, 청소 몇 번?
수업이 끝났습니다. 절 버리고 먼저 가고 있어요.
나 방금 욕했는데 다 잘라야 돼요?
<laughs> 몰라요, 그런 거. 저 커트 못해요.
컷 편집도 못하는 컷 편집자가 어딨어?
<laughs> 저 편집자 파업했잖아요. <laughs>
<laughs> 아, 더워. 이게 벌써 지금 저희가 몇 월 며칠이에요? 6월 4일인데 여기 날씨를 보시면 저길 비춰야 돼. 햇빛을. 날씨 보시면은 그냥 완전 8월 초여름, 한여름. 더워 죽겠어. 지금 저 팔 탄 거 보이세요? 팔이 이렇게 새까매졌어.
하트.
아, 맞아. 이제 존댓말 쓰면 안 돼.
아, 근데 진짜 날씨는 좋다.
자연스러운 게 그러니까 빠르다.
아, 무지개.
지금 봤는데?
네.
와,
최고.
개웃기다. <laughs>
하은이가 뭘 하러 온 걸까요? 하은이 끝났대요.
그냥
그래서 나도 그거 미용 그거야.
예전에는 내가 좋아했던 그 인스타 하는 사람이
아이스크림을 받았어요. 저는 맛이 없어요.
맛있는데 뭔가 레몬 맛 머드 먹는 느낌이야.
나는 그 뭐지? 아, 이거 맛이 있는데?
야, 근데 시식용인데 꽤 많이 준다.
그니까.
그래서 모자이크 처리 좀 해줘.
이렇게 많이 <clears throat> 먹었습니다. 이제 치우고 갈게요.
안녕, 잘 먹었어. 나 이런 것만 보면 기분이 좋아져.
뭐? 이런 거?
아, 이거 얘기해줘.